여러분, 제가 오늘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응.
너도.
나 있어. 언니 나랑 같이 있었잖아.
아, 맞아.
나랑 같이 있었잖아.
그러네. 아, 너, 그, 너, 너, 나.
내가 맞추면은 그래.
아, 그래. 아, 너한테 서운할 뻔했다, 야. 네가 얘기 안 하길래.
아, 나는 바로 알지. 나는 나는 아까도 그냥 여러분 빨리 맞춰봐요.
그러네.
빨리 맞추세요.
뭐게?
빨리. 아무도 얘기 아무도 모르는데? 머리 짜- 어, 여기 있다. 바로 맞췄네.
맞아.
머리가 짧아졌어요, 여러분.
살 빠졌어요.
잘랐어요.
잘랐지롱.
머리를 머리카락을 잘랐어.
어때요?
음, 나랑 비슷할 것 같은데 언니? 한번 내가 풀어볼까?
그럴 것 같아. 어, 해봐봐. 머리색 안 바뀌었거든요?
비슷하지? 언니? 비슷하죠?
그런 것 같아. 어.
오! 와, 나 진짜 많이 길었다. 아, 진짜 행복해.
어, 약간 연결이 불안정한 아직도 용돈 받네요.
아, 무반주 럼펌펌 때 당황했나요? 당황했죠?
아, 당황했죠.
안, <laughs> 당황을 안 할 수가 없죠, 여러분. <laughs>
맞아요. 어땠어요? 딱 꺼졌을 때?
나는, 나는 언니들이 계속 이어서 할, 우리가 그런 게 처음이었잖아요.
응. 맞아.
난 그래서 언니들이 계속 이어서 할 줄 모르고, 아, 나는 팬분들한테, 아, 지금, 이, 지금 잠깐 됐으니, 다시 하기, 어, 음향 사고가 났으니, 다시 처음부터 할 거 같, 할 거라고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냥 언니들이 이어서 하길래 그냥 이어서 했어, 다시.
응. 아, 꺼, 아, 음향사고다. 응. 나는 딱 꺼지고, 응? 이러고 하길래 그냥, 음, 아이.
나도.
<laughs> 음.
근데 럼펌펌이 약간 되게 그 간주 부분이 길잖아요, 언니. 우리 약간 댄스 브레이크라고 하자, 우리끼리는.
간주. 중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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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댄스 브레이크 기간이 좀 길잖아. 그래서 좀 아쉬웠어.
음, 음, 음.
그 부분 때 박자 맞추기가 좀 어려워.
오. 근데 플로버들이 응원구호를 <laughs> 엄청 열심히 해줘서 그 박자 맞아, 맞춰서 춤췄어요.
구호. 어, 그, 그걸로 맨 처음에 같이 불러주시더라고.
<laughs> 맞아.
네, 팬분들도 같이 당황하셔가지고.
대박이었어, 진짜. 아, 나 진짜, 진짜 서운한 게, 진짜, 나 진짜 멤버들 오늘 진짜 서운한 게, 오늘 내가, 그래도 내, 내 딴에는 엄청나게 결심을 하고 자른 거란 말이야.
<laughs> 여기서 서운 타임이야, 갑자기? 왜, 왜, 왜? 음. 그치.
예정에 없었던 거예요, 이거 솔직히. 이만큼, 원래 여자들 공감하실 텐데, 이만 조금만 자를게요 했는데, 이만큼 잘려지.
이만큼, 어, 어, 뭐 하시는 거지, 지금?
이거는 내가 원래 막 이랬는데, 이만큼 거의 뭐 반토막이 잘려 나갔어요.
어?
제가 머리가. 원래 이렇게 짧지 않았잖아요. 거의 뭐 새로운 언니랑 비슷해요, 지금.
맞아, 언니 원래 너무 길어가지고 잘라야 된다고 그래서 허리까지 와가지고.
그니까. 말, 내 말이 그래서, 나, 나는 그래서?
지금 반이 잘랐어, 이만큼.
나는 이제 딱, 딱 숙소에 가서 멤버들이 어머, 메건아, 머리 이게 뭐냐고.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반응이 있을 줄 알고 갔죠. 딱 갔는데 새롬 언니가 밥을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가, 그냥 난 일부러 말 안 했어. 그냥 반응을 좀 궁금해서 알아보나 안 알아보나. 근데 롬세가?
완전 귀엽게 했네.
어, 롬세가 뭐 갑자기 우는 거야, 나를 보면서.
응.
막 애가 막 이러면서 보고 싶었다면서 막 그러는 거야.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진짜 아니 운, 진짜로 우는 게 아니라 이러면서 막 보고 싶었다면서 왜 이제 왔냐고 막 그러면서 내가 아니 왜 그래, 애기야? 내가 막 이러면서 왜 그러냐면서 막 그러니까 자기 배부르다고 찡찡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그렇냐고 그래서 딱 앉아서 얘기하는데 언니가 아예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못 알아봐?
그래서 내가 언니 너 달라진 거 없어? 이러니까 언니가 어 너 머리 잘랐네? 이러니까 그래서 내가 왜 말을 이제 하냐고 하니까 아 자기 배불러가지고 <laughs> 얘기 안 했대. <laughs> 아니 뭐 이런 언니가 다 있냐고. <laughs> 그리고 또 나 서운한 거 하나 더 있어.
아, 그래도 알아봤네.
그리고 거기 두 명이 더 있었어, 우리 방 사람들.
어, 아, 그래.
하영 언니, 이채영.
하영 언니, 채영 언니, 어.
같이 밥을 먹고 있었어. 지금 시리얼을 나랑 같이 먹었어, 채영이랑 나랑.
응, 응,
그리고 하영 언니가 나중에 왔어. 근데 아무도 내 얘기를 안 하는 거야, 내 머리에 대해서.
응.
그래서 그냥 나중에 연습할, 연습실 와서 보면은 뭐, 뭐, 그때는 멤버들이 다 같이 뭐 얘기하겠지 했는데 얘기 안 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이제 브이앱 하기 전에 내가 하영 언니 자고 있어가지고 깨워주러 이렇게 갔어. 근데 하영 언니 일어나대? 근데 언니가 나를 보고 아무 얘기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언니 왜 나 머리 잘랐다고 왜 얘기 안 하냐고 하니까 언니가 아 그때는 너무 배고파서 몰랐고 지금은 자다 일어나서 몰랐대. 진짜 어이가 없. 너무 서... 여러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어 깜짝아, 뭐야?
뭐야, 누구야?
아씨 진짜 이채영 진짜 또 좋아하는 거 티낸다 이거 봐.
아, 진짜 귀신인 줄.
내가 브이앱 하러 간다고 하니까 또 쫄래쫄래 따라와가지고 뭐 몰라.
아, 잠시만. 채영 언니 알아요, 언니 혹시? 몰라. 채영 언니, 우리 지원 언니 바뀐 거 한번 봐줘요.
머리 잘랐다고 아까 오자마자 롬세, 나 바뀐 거
아 너 들었냐? 너 들었냐?
그렇게 확성기에 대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laughs> 아니 근데 나한테 말 안 해줘?
뭘 말 안 해줘?
왜 나한테 머리 자르는 거 이쁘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 안 해?
아, 굳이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언니 그렇게 떠벌리고 다닐 생각 안 했나 보지.
그 예뻐야 예쁘다고. 언니 얼굴을 처음 봤어.
오늘? 너 아까 나랑 같이 밥 먹었잖아.
언니 머리 묶고 있었잖아.
아 아니야. 풀고 있었어.
아, 뭐야, 언니.
아니야, 묶고 있었어.
풀고 있었어.
묶고 있었어.
풀고 있었어.
묶고 있었다니까?
풀고 있었어.
하지 말까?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음, 맛있어. 이거 먹어봐.
언니.
배고파.
언니, 나랑 같이 짜장면 먹자니까.
아니, 얘는 아까 먹자고 했을 때 안 먹고.
언니, 언니 살, 언니 다이어트 중이라고 지금 먹고 있었잖아.
난 아까 학교 갔잖아. 아니, 근데 아까 먹고 싶다며.
그래, 채영이, 채영이 언니 다이어트 중에, 물론 벤스 쿠키는 먹었지만 다이어트 중이야.
진짜 이만큼만 먹고 왔어.
진짜 이만큼만 먹었지만 너랑 짜장면 먹어줄 생각은 없어. 알았니? 아, 재밌다.
아.
아, 미안. 알지?
네, 우리 지켜주자, 서로.
그래. 일단 하영 언니 전화 오면.
하영 언니, 하영 언니 진짜 운다, 이거. 언니. 언니, 불리기 싫으면 안 돼요, 이거.
야, 지연아, 지연아, 진짜 이거 한 번 보여줘.
이건 오버야. 봐봐. 안 돼!
한 번만.
싫어!
에이, 한 번만.
아, 귀여운데?
에이, 귀여워. 한
이거 방송에
싫어.
번만.
나간 건데 뭐 어때?
그래.
싫어.
한 번만.
어우, 왜, 왜 애교야?
한 번만.
아, 싫어.
알았어. 그러면 하영 언니.
알겠어, 알겠어.
우리 지연이 귀엽죠?
아, 진짜.
<laughs>
에이.
아이, 귀여워, 그냥.
아, 웃기다.
아, 재밌다. 다, 어?
다이조부야.
공교롭게도 하영 언니 전화 오고.
아, 뭐, 이건 전화가 왔으니까.
하연이 보고, 솔직히 보고 있다, 이거.
진짜 솔직히 진짜
아, 이거는 전화가 온 거니까 어쩔 수 없어.
사실 내가 갠톡으로 하영 언니 빨리 급하도 전화하라고 했는데 전화 안 받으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영이 보고 달려온.